의원 여러분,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의원총회를 통해 사회를 맡은 원내대표 박영순입니다. 소원이 되었으므로 제144 의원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립예배가 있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국제대로 경례!
지금 딱 저렇게 되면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박홍근 원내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원님들 오랜만에 의총에서 뵙습니다. 윤석열 정부 1년 우리 앞에 닥친 어려움은 상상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민생 위기는 말할 것도 없고 두 달 만에 수출 적자가 작년 반년치에 해당할 만큼 경제 위기 또한 심각합니다. 최근 주 69시간 근무제 입법 예고로 온 국민이 다시 과로 사회로 퇴행하는 것은 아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시한폭탄이었던 정순신 사태는 국정 요직을 깨어찬 윤석열 검사 정권이 빚은 대형 참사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강제동원 피해자들도 거부하는 제3자 변제안을 들고 방일 선물로 들고 출국길에 올랐습니다. 제가 아까 썼습니다마는 역사를 팔아서 미래를 살 수는 없는 법입니다. 역사를 지키고 미래를 사야 되는 것이죠.
민주당만이라도 국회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 무너지는 국정, 국민의 삶을 지키고 또 무너지는 공정과 상식을 바로 잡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의원총회에서는 우선 선거제도 개혁과 그리고 당내 현안에 관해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총선을 앞두고 국민이 수용 가능한 선거제도 개편을 통해 우리 정치가 진일보할 계기로 삼고 국민께 희망을 드려야 합니다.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가 비례성과 대표성을 높이고 지방 소멸과 지역주의 완화 등 정치 다양성 증진을 선거제도 개혁의 중요한 목표로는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특위에서 여야 이견을 좁히지 못해서 제 시간에 마무리될지는 아직 염려스럽습니다. 그런 만큼 우리 당부터 오늘 의원총회에서 논의를 통해 의견을 모아가야 하겠습니다. 의장께서 산하 자문위원회를 통해서 제시한 선거제 개편안과 정개특위와 당 정치혁신위에서 논의해온 내용들을 포함해서 의원님들께서 평소 생각해온 다양한 의견들을 허심탄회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거제도 개편을 포함한 정치개혁은 국민의 염원이자 우리 정치권의 오랜 숙제입니다. 이 과정에서 애쓰고 계신 선후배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당은 최대한 조속히 선거법 개정 절차를 끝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정치개혁 담론을 주도해온 정당으로서 국민 눈높이에 맞는 정치개혁을 향해 꾸준히 나아갈 것이라는 말씀도 드립니다. 지난 본회의 이후 의원님들을 대표하는 원내대표로서 막중한 책임감으로 선수별, 그룹별, 개인별로 대략 100여 명 가까운 의원님들을 뵙고 지혜를 구하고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허심탄회하게 말씀을 나눠주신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메모하지 않으면 다 기억하기 힘들 정도로 많은 의견들과 또 대안들을 활발하게 개진해 주셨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의견은 당의 분열을 가져오는 방식으로는 결코 대응해서는 안 되며 당 지도부가 더 낮은 자세로 성찰하고 포용하면서 당의 쇄신이나 민생 성과를 통해 국민과 당원에게 안정감을 줘야 한다는 의견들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그러하듯이 전진과 미래의 답은 말에 있지 않고 실천에 있습니다. 의원님들께서 주신 의견들 가운데 막힘없고 허심탄회한 의원총회 개선 등 원내 운영에 해당하는 개선 과제에 대해서는 지체 없이 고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소통 과정에서 제가 느낀 것은 한마디로 당의 미래와 단합을 위한 충정과 방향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윤석열 정권의 무능과 폭주에 맞서 유능한 민생 정당, 신뢰받는 대한 정당으로 더욱 굳건하게 한 몸이 되어 앞으로 나갈 수 있겠구나 하는 확신도 갖습니다.
이러한 서로에 대한 믿음을 바탕으로 오늘 의원총회에서도 서로 활발한 소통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원내대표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병훈 광주시당위원장님으로부터 5.18 망언 규탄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박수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시당위원장 이병훈입니다. 5.18 민주화운동 정신이 또 모욕당했습니다. 5.18과 민주주의를 왜곡 폄훼하는 발언은 독버섯처럼 돋아납니다. 집권당 수석 최고위원이라는 작자가 5.18 정신 헌법 전문 수록은 불가능하다. 또 대통령 공약은 립서비스다. 이렇게 한 바가 있습니다. 왜곡된 역사인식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임명한 진실화해위원장은 5.18 북한 개입설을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5.18 민주항쟁에서 학살당한 사람들은 5.18 묘역에서 아직도 눈을 감지 못하고 있습니다. 헬기 기총소사의 탄원은 금남로 전일빌딩 벽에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가해자, 발포 명령권자는 밝혀지지 않은 미완의 영역입니다. 김재원, 김광동 같은 자들의 망언을 단죄해야 하는 이유는 진실규명의 희망을 짓밟고 살인자들에게 면죄부를 주려 하기 때문입니다. 김재원 최고위원은 앞으로 조심하겠습니다. 5.18 정신의 헌법 전문 게재에도 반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이게 사과입니까? 소나기는 피하고 보자는 면피성 사과에 불과합니다. 5.18 정신 헌법 전문 수록은 윤석열 대선 후보의 공약이었습니다. 국민의힘 당론이었습니다. 대통령은 지난해 5.18 민주화운동 기념일에 참석해서 5월 정신을 확고히 지켜나갈 것이라고 한 바 있습니다. 국민의힘에 요구합니다. 5.18 민주화운동을 훼손하고 폄훼하는 것은 정치의 문제가 아닙니다. 헌법적 가치의 문제이자 역사 인식에 관한 문제입니다. 국민의힘이 진정으로 민주주의를 지향한다면, 호남을 찾는 발걸음에 진정성이 있다면 김재원 최고위원을 사퇴시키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통령에게 김광동 해임을 건의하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요구합니다.
대통령은 김광동을 국민통합에 기여할 적임자라며 임명을 강행했습니다. 이런 김광동은 역사를 왜곡하고 민주주의를 흠집내고 국민을 갈라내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아직도 김광동이 국민통합에 기여할 적임자라고 생각하신가요? 이것이 대통령이 말하는 국민통합입니까? 대통령이 직접 국민 앞에 나서서 명확하게 입장을 밝히고 김광동을 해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위원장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상희 대일 굴욕외교 대책위원장께서 굴욕외교 저지 유효 행동을 제안해 주시겠습니다.
네, 의원님들 수고 많으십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일 굴욕 외교 대책위원장 맡고 있습니다. 김상희입니다. 아시다시피 사죄도 배상도 피해자와의 합의도 없는 윤석열 정부의 굴욕적 제3자 변제안에 대한 국민적 분노가 전국 각지로 들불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피해자 단체를 넘어서 학계, 시민사회, 지역단체 등 각계각층에서 대일 굴욕 외교에 대한 규탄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동안 사회 문제에 대해서 비교적 소극적으로 대응했던 우리 젊은이들, 젊은 대학생들까지 각 대학별로 시국선언을 발표하는 등 수많은 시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도 이번 주를 정부의 강제동원 해법 규탄을 위한 긴급 집중 행동 주간으로 규정하고 5대 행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료 의원님들이 앞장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제는 대통령실 앞에서 우리 의원님들 60여 명이 모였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대일 굴욕 외교 저지를 위한 기자회견을 열었고, 오늘 그리고 내일 이틀 동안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에 있는 이틀 동안 광화문 1인 시위에 많은 의원님들이 참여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전국 지역위원회의 출퇴근 피케팅과 시도당 규탄대회가 지금 이어지고 있고, 온라인에서도 서명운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귀국 이후인 이번 주말에는 서울시청 광장에 모여서 시민단체와 함께, 국민과 함께 범국민 규탄대회를 이어갈 것입니다.
우리 의원님들께서도 언론을 통해서 보셨을 것 같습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은 출국을 앞두고 국내 언론이 아닌 일본의 대표적인 보수 일간지 요미우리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억장이 무너지는 국민의 자존심을 짓밟고 국격을 훼손시키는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일본의 사죄도 전범기업의 배상도 피해자와의 합의도 없는 굴욕적 제3자 변제안이 대단한 해법인 양 큰 소리를 치면서 이제는 이후 배상 문제 일본이 염려하는 재점화 가능성에 대해서 일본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걱정 마라. 그리고 구상권 행사는 대한민국 구상권 행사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리고 배상이 지급되면 논란은 가라앉을 것이다. 이렇게 윤석열 일본 비유 마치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또한 정부의 굴욕적인 강제동원 해법에 반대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목소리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친일 관계를 국내 정치에 이용하는 세력이라고 비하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힙니다. 심지어 2018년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는 1965년 한일 청구권 협정과 모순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피해자들이 정부의 방관 속에서 30년 넘도록 외롭게 투쟁을 해서 쟁취해낸 사법 권리를 무슨 자격으로 무슨 근거로 박탈하겠다고 하는 것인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삼권 분립의 헌법 정신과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반헌법적 국기문란 행위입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은 대한제국의 국기였던 태극기를 불령선인의 상징이라고 하면서 제조도 소지도 금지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이 태극기를 독립운동의 상징으로 사용하였고 대한민국 탄생의 시작점이 된 3.1운동에서도 그리고 8.15 광복때도 우리 민족의 공통된 상징으로 태극기를 흔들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굴욕적 한일 정상의 만남이 진행되는 지금 우리 의원들이 먼저 나서서 태극기를 들기로 결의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슴에는 태극기 배지를 달고 차량과 의원실 상임위원장에 태극기를 걸고 그리고 굴욕적 대일 외교에 대한 강력한 저항의 메시지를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역사를 팔아서 미래를 살 수는 없습니다. 참된 역사만이 미래의 진정한 자양분이 될 수 있습니다. 진짜 미래를 위하는 것이 정녕 누구인지 우리 민주당이 꼭 보여줍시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민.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윤석열 정부의 제1구역외교에 맞서 잘 싸워달라는 의미로 윤상현 위원장님께서 우리 당 대표님과 원내대표님 두 분께 태극기를 달아드리는 행사를 하겠습니다. 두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의원님들께서도 들어오면서 받으신 그 태극기 배지를
의장이 좀 옆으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좀 옆으로 좀 보시면서 하시죠, 위원장님.
서로 서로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우리 대표님하고 윤상현 위원장님, 원내대표님 포즈를 좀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식사임 잠시 닫겠습니다. 의원님들 다 태극기 가셨습니까? 나요? 자, 이제 들어가 주셔도 되겠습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은 강제동원 피해자와 대한민국 국민을 대변해야 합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일본의 사죄도 배상도 피해자 동의도 없는 치욕적이고 굴욕적인 강제동원 해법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굴욕외교 저지를 위한 의원님들의 결의를 모아 구호제창을 해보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일어나셔서 현수막을 기준으로 미리 나눠드린 태극기를 들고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어디다?
네, 밀집 대형으로 잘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반대가 많네.
자, 구호제창은 제가 선창을 하면 의원님들께서는 후렴구만 삼창해 주시는데요. 태극기를 힘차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먼저 구호를 제창해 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제3자 견제 강제동원 해법을 즉각 철회하라!
강제동원 피해자에 대한 일본의 사죄와 전범 기업의 배상 이행을 당당히 촉구하라. 일본의 수출 규제 해제 전까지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정상화를 유예하라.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배출 계획 철회를 요구하라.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과 무분별한 도발 중단을 촉구하라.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는